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솔 왕자
다인 공주예요.
다솔인 아빠예요.
오늘은, 오늘은 캠핑장에서
아빠 다솔 다솔
음, 다솔인.
아주 속이 시원한 추억의 책받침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다솔이 아빠예요?
바로 야구게임.
네, 오늘은 어, 추억의 책받침 게임인 야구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아주 속이 시원한
전에 축구 게임
야구 게임은 축구 게임이랑 비슷한데 여기에 음, 축구 게임이랑 비슷한데 공을 여기서 타자가 딱 쳐서 요 안에 들어가면은 일, 일 루까지 가는 거고요.
그거 축구 게임 우리 했지?
이 루선을 넘어서 가면은 요 부근에 있으면은 부근에 떨어지면 이 루타, 이 루까지 가는 거고요. 여기를 넘어가면은 홈런이에요. 홈런이면 일 점이죠.
홈런볼.
음, 홈런 되면은 주자가 있으면은 그거에 따라서 점수를 얻는 거야.
아빠 이거는 가위로 가위로 안 잘라도 돼?
음, 가위로 잘라야 돼. 근데 공을 탁 튀겼는데 요 아웃선에 들어가거나 요 수비선, 수비한테 공이 가면은 아웃이에요.
어떻게 자르는 거야?
자,
수비?
네.
음, 여기 이제 수비 있잖아.
아, 수, 아빠 수비하니까 수제비 생각나.
아빠 왜 이거는 뭐야?
<laughs> 요거는 주자인데 낙서하지 마.
아빠 이거는 뭐야?
아빠가 요거는 잘라줄게. 이제
내가, 아빠, 내가
이거 뭐야?
자,
어릴 때,
이거
잘라줄게.
아빠, 내가
스티커야?
음.
월요일에 내가 야,
아빠 이거 뭐야?
어, 그거 주자야, 주자.
야구해, 내가 축구했었는데 수비 있잖아.
음.
근데 내가 어릴 때 수제비인 줄 알아서 수제비라고 했다. 아,
야, 이제 다 잘랐어요.
약 먹고 있다.
주자랑.
해볼게.
자, 아직
아빠 내 오, 땡기!
아, 가위바위보.
음, 공 어디 갔어?
야!
여기.
어, 공을 주고 여기서 치는 거야.
미고기, 고기,
안 되면 술래 할랍.
가위바위보.
뽀!
아빠 이겼지?
안 돼.
예!
자, 아빠가 먼저 할게. 아웃 될 때, 쓰리 아웃 될 때까지 하는 거야.
<laughs> 바꾸지로.
자, 이종범 선수 칩니다. 일 루타. 자, 아니야, 아빠야 계속.
나야? 왜?
어? 공격과 수비가 있는데 아빠가 아웃이 세 번 당할 때까지는 아빠가 공격이야.
응.
자, 일 루에 주자가 나갔습니다. 다음
아빠리.
뒤로 좀 와주세요.
아,
자,
아빠.
내 이, 아직 이 루에 아니야.
자, 이대호 선수
이종만 선수거든? 이두희 선수가 뭐야?
쳤습니다. 이 루타. 따다다단 딴따단. 또 요거는 이 루에 가 있고요. 야, 너무 쉬운데요. 자, 또 칩니다. 쳤습니다. 일 루타.
아빠, 아빠 계속 이겼어?
딘딘딘딘. 일 대 영.
아빠 계속 이겼어?
일 대 영이고요. 자, 아직도 아빠 공격이에요.
예!
쳤습니다. 투수한테 가서 아웃. 원아웃. 쳤습니다. 일 루타.
단단단단 단단단단.
예, 아빠.
만루. 만루의 상황이에요.
아, 나야.
만루. 아빠, 아빠.
그럼
아빠 계속 이,
원아웃이잖아. 아빠 세 번 아웃 돼야 돼. 자, 한 번.
아빠 지금 몇 번 아웃됐어? 아, 나 진짜.
쳤습니다. 이 루타.
이겼어?
딘딘딘딘딘딘딘딘딘딘.
이겼어?
이 대 영, 삼 대 영.
이겨, 이겼어? 아빠 이겼어?
삼 대 영.
아, 나야.
아빠야.
아니야, 아빠야.
이야?
쳤습니다. 아웃. 두 번 아웃 됐어.
어.
아웃이 졌는 거야?
음.
투수한테 하면 돼? 투수한테 하면 아웃이야?
어, 여기, 여기 이렇게 서 있는 사람한테 공이 닿으면 아웃이고, 여기 요 선을 못 넘으면 또 아웃이야. 쳤습니다. 일 루타. 일 루에 주자가 나가겠습니다.
누가, 누, 아빠 지금 몇 번 아웃됐어?
두 번. 쳤습니다. 일 루타. 다다다단 다다다단. 여기 일 루에다 놔.
이겼어?
아니, 일 루에다 놔.
어디?
여기 일루.
어.
음, 이겼어?
자, 만루, 만루. 자, 이대호 선수 대타로 나왔습니다.
이다희가 아니고 이종범이라고.
쳤습니다. 일 루타.
졌어?
아니,
아, 아웃된 줄 알아.
이겼어?
일 루타.
이겼어?
자, 사 대 영. 사 대 영. <laughs> 자, 또 쳤습니다.
이겼어?
오 대 영.
이겼어?
쳤습니다. 육 대 영.
이, 이겼어?
육 대 영이야.
아, 나 진짜.
아빠 이겼어?
아빠 모르는 거 아니야?
쳤습니다. 칠 대 영.
졌어?
<laughs>
어, 궁금해.
쳤습니다. 아우, 칠 대 영으로 일 회 초 끝났습니다. 자, 이다솔 선수 준비하세요.
내, 내, 내. 이다솔 선수.
네, 치세요. 홈런! <laughs> 칠 대 일.
내가 할
또 쳤습니다. 일 루타.
한, 나 지금 몇 대 몇이야?
칠 대 일.
아, 나 진짜 왜 이러지? 아비오!
파울.
아우?
파울, 파울.
파울이 뭐야?
딴 데로 넘어간 거. 일 루타.
<laughs> 내가 화에 닦았어.
몇 대 몇이야?
자, 일, 이 루에 주자가 있습니다.
몇 대 몇?
아, 아직 칠 대 일입니다.
아, 지금 볼펜은, 아, 볼펜 있구나.
자, 이다솔 선수 쳤습니다. 홈런!
이겼어?
<laughs> 자, 칠 대, 칠 대 사.
졌어? 이겼어? 이겼, 이겼어, 오빠?
어? 아니, 아빠가 아직 이기고 있어.
아빠가 아직 이겼어, 아빠가?
쳤습니다. 이 루타. 어? 아빠 이기고 있어.
사 대 칠이야?
칠 대 사.
쳤습니다. 아웃. 원아웃.
안 돼.
한 번 아웃 됐어.
아빠, 아빠.
쳤습니다. 홈런. 칠 대 오.
약간 애기들이 신나 안 신나?
아웃. 투아웃. 투아웃.
난, 난 무시 어려워.
안 돼, 마지막.
투아웃. 자, 마지막이야. 쳤습니다. 일 루타. 일 루, 일 루 주자 나가고.
음, 자꾸만 내 자이 좀 맞춰.
다음 이다솔 선수 쳤습니다.
아웃 아니야.
아웃.
머리야. 머리 아니야.
알았어. 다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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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자이 좀 좀 맞춰.
자,
아, 잠깐만.
어? 가운데 전철이나?
이다솔 선수 쳤습니다. 아웃. 칠 대 오. 아빠가 이겼습니다.
아, 나 아빠 팀이야.
음, 끝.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끝, 끝나고 또 하네. 자.
오늘은 캠핑장에서 속이 시원한 추억, 추억이 책받침 야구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장난감을 가지고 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구독해주세요.
빨간 버튼 눌러주세요.
안녕.
빨간 버튼 꼭, 꼭 눌러주세요.